어, 지금 티엘이 오픈하고 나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서 많은 분들이 티엘을 한번 겪어보시고 즐겨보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플레이를 하면서 어떤 점이 좀 불편하고 이게 옛날 감성인 것 같으면서도 새로운 점이 조금 추가가 돼 있어서 어, 이게 하기가 쉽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느꼈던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티엘이 오랜 시간이 개발이 된 만큼 여러가지 시도에 대한 흔적들이 보이긴 하거든요. 마치 콘솔에서 볼 수 있었던 퀘스트들이 보이긴 해요. 지금 티엘에서는 일정 레벨을 달성하지 않으면 메인 퀘스트가 뜨지 않고 그냥 사냥만 해서는 경험치를 올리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지역 퀘스트에 해당하는 퀘스트를 꼭 클리어를 해줘야지만 레벨업이 되는 구조예요. 여기서부터 약간의 이제 불안감이 올라오긴 하죠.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서브 퀘스트를 막 그렇게 찾아가면서 하는 편은 아니긴 하거든요. 그러한 퀘스트들로 성장을 해야 된다는 점이 쉽지가 아, 않다는 것을 좀 많이 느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의 이거는 뉴비 절단기 혹은 뭐 아재 절단기, 뭐 어떠한 절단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힘들어해서 포기하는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네, 지금 이 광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퀘스트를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 어, 이 특정 지역에 올라가야지만 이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얻기 위해서 했는데 왼쪽으로 빠져가 나가는 거 보이시죠? <laughs> 저기 실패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지, 그리고 암벽을 잡고 올라가는 배그 형식의 이제 파쿠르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도 아닙니다. 약간 이건 아이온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이걸 하다가 포기해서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다시는 못 돌아오는 거거든요. 저도 시간이 흘러가지고 어떻게 올라가지 어떻게 올라가지 하다가 어, 요렇게 올라가는 것을 발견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석공도구를 먹는 모습입니다. 퀘스트 자체가 전반적으로 친절하지는 않습니다. 어 근데 이게 친절하지 않은 게 만약에 이제 피씨 게임으로 따져가지고 이제 소울 시리즈에서는 이제 퀘스트를 어떤 거 해라 그런 것도 없이 다 찾아가는데 이게 왜 불편하냐라고 하면 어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할 말이 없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건 서브퀘에 해당을 하는데 무조건 해야 된다는 점이 좀 많이 불편하기는 해요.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은 모래 폭풍을 타고 목적지로 도착을 하는 건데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이런 모래 폭풍의 상승 길이를 받아가지고 그 다음 그 다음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 좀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차라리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보스 레이드를 하거나 그렇게 했을 때 중간 과정으로 했었으면 좀 재미가 있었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어, 요거는 신선하고 좀 재밌긴 했었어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제대로 하지 못하면 밑에 웜한테 잡아먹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퀘스트들이 있었다라는 거. 날씨, 시간도 영향이 있습니다. 어, 밤에 불꽃 사냥꾼의 약탈 상자 열쇠 획득이라고 되어 있죠. 어, 네, 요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밤에서만 이제 어, 템을 얻을 수가 있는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가 있고, 이건 초반에 여러분들 또 어, 확인하실 수 있는 게 이제 바닷가에 있는 개가 바닷 물속에 있을 때 잡아라 라는 퀘스트가 있거든요. 어, 그런 퀘스트를 봤을 때 그러한 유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답 발판을 보고 지나가는 건데 뭔가 오징어 게임의 느낌이 들기는 하죠. 그래서 이렇게 안 되면 <laughs> 죽는 어, 그러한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기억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사실 이제, 이제 캡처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이제 클리어를 했었죠. 네, 그래서 요런 퀘스트의 흔적들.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수정전가를 때리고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공격을 해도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는데 이 주변에 잡몹들 요거를 잡아줘야지 폭발하면서 얘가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요런 파란색일 때만 데미지가 들어간다라는 점. 그리고 퀘스트를 깨기 위해서 지금 특정 시간 열두 시랑 여섯 시에 이제 고래가 나오는데 그걸 이제 타기 위해서 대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상세한 설명이 없어요. 저희가 이제 알아내는 과정 속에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게 탐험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건데 원하지 않은 사람도 강제로 해야 된다는 점이 사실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을 버티시고 즐기시고 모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충분히 즐겁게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이 게임 자체가 보면 우리가 세금을 걷고 그 세금을 위한 전투를 하고 피브이피가 어느 정도 강조가 되는 그런 게임이잖아요. 거래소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 거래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게임 자화가 아닌 이제 과금 자화를 통해 가지고 거래를 하는 와중에 어, 경쟁을 유도를 하고 이렇게 퀘스트 자체는 경쟁이 없는 콘솔류의 그런 퀘스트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레벨을 올리려고 하면 무조건적으로 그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제 계속 걸음망에서 거른다는 느낌이 들고요. 이거는 이제 한국 유저 타겟을 해서 만든 느낌보다는 북미 유저분들이 좋아할 만한 퀘스트 구성이거든요. 그리고 콘솔에서 이제 스팀 게임에서 나오던 그런 퀘스트를 모아 모아 가지고 했는 부분인데 어 이게 게임의 성향이 이제 다양하다 보니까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선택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습니다. 이게 싫으신 분들은 나는 그냥 닥사를 해가지고 메인 퀘스트하고 메인 컨텐츠만 진행을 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퀘스트를 하는 게 쉽냐? 절대 아닙니다. 아, 가까이 있어도 몇 미터에 있다, 어느 방향에 있다, 위에 있다, 밑에 있다, 어, 그런 것들 전혀 안 나오거든요. 사실 이제 이 게임이 강조를 하는 것이 만렙 찍고 나서 이제 게임이 시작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만렙을 찍으실 수 있는 분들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선택권이 없는, 그것도 이제 친절하지 않는 그런 퀘스트들을 연속으로 해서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 중간에 가교 역할을 했던 자동 사냥이 없어짐에 따라 가지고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